고맙습니다. <laughs> 아유, 에너지가 넘치셔요. 예. <laughs> 예. 어떻게 즐거우세요? 네. 저는 낮에 너무 날씨가 너무 좋고 더워가지고 밤에도 좀 좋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좀 쌀쌀하더라고요. 안 추우세요? 네. 괜찮아요? 네, 다행이에요. 제가 여기 진짜 자주 다니는데 요즘에는 어, 제가 화장을 이렇게 노 메이크업을 하고 이렇게 돌아다니면 사람들이 저를 못 알아보세요. 그래서 요즘에 다시 예전처럼 살을 찌워야 되나. <laughs> 지금 딱 좋아요? 예. 어, 뭐, 더 뺄 생각은 없고요. 그냥, 뭐, 얘가 넷인데, 그죠? 더 날씬해지면 뭐합니까? <laughs> 지금 딱 그냥, 어, 건강 챙기면서 이렇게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네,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자, 지금 몇 분만 핸드폰에 후레쉬를 이렇게 밝게 비춰주고 계신데 지금 요 무대는요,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다 같이 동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핸드폰, 우리 어르신들 잘 모르시면은 옆에 계신 분이 조금 핸드폰 후레쉬 조금, 예, 도와주세요. 켜주세요. 왜냐하면은 지금 네 번째 곡이거든요. 네 번째 곡인데 제 곡이에요. 이 노래도 제 노래인데 디스코 장르의 트롯입니다. 아주 신나는 곡이에요. 근데 여기 안무가 있어요. 춤이 중간에 걱정 붙들어매 라는 가사가 나와요. 중간중간에 첫 시작부터 나와요. 그때 뭘 해주시면 되냐면은 후레쉬를 든 손을 걱정 붙들어매, 그렇죠. 이렇게 높게 들어주시면 돼요. 계속 흔들어 주시기도 하고 높게 들어주시기도 하고 이렇게 해주시면은 정말 너무 멋진 그런 시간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걱정 붙들어매 한번 불러볼게요. 신곡이에요. 네.